Hello everyone! 자, 우리 오늘은 오형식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일 형식부터 오 형식에 대해서 한번 쭉 훑었는데요. 오 형식은요, 조금 더 더 깊게 눈여겨봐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먼저 오 형식은 어떤 형태로 되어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아, 이 정도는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오 형식에서는요, 행동의 주체가 두 개가 나와요. You make me happy. 너가 만들었어. 누구를요? 나를요. 어떤 상태로 만들었는데요? 행복한 상태요. 아하, 이렇게 행동의 주체가 두 개가 나오는 게 바로 목적격 보어가 들어가 있는 오형식의 스타일이구나. 자, 그렇다면 이 오형식은 왜 이렇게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걸까요? 자, 그건 바로 이 목적격 보어에 달려 있어요. 목적격 보어가 무려 여섯 가지나 들어갈 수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형식에 대한 문제가 오형식에 가장 많이 쏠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Uh-oh.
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이 여섯 문장 중에 틀린 문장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틀린 문장은 몇 개일까요? 시간을 드릴게요. 잘 맞춰보세요. 자, 다 풀어보셨나요? 자, 정답. 어, 저는 몇 개가 틀린 것 같아요? 자, 정답, 정답, 정답. 오, 저기, 저기 끝에 <laughs> 정답이 들리는 것 같은데요. 정답은 바로 틀린 문장이 한 문장도 없어요. 전부 다 오형식에 맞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오형식에 따른 목적격 보어에 어떤 것들이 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You make me happy. 너가 만들었어요. 나를요. 어떤 상태로? 행복하게. 어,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가 들어온 형태예요. 자, 여기서 잠깐. 목적격 보어예요. 해석 자체가 행복하게, 어, 그러니까 왠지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부사일 것 같지만 아니에요. 부사가 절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시험에 만약에 You make me happily 라고 돼 있다면 틀린 문장으로 바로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목적격 보어에 명사가 오는 예시를 볼게요. 자, he made me a star. 그가요, 나를 만들었어요. 어, 무엇으로요? 스타. 모두가 좋아하는 아이돌 스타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목적격 보어에 명사도 들어올 수 있구나. 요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She made her daddy wash her car. 그녀는요, 여기서 make는 뭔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사역동사라고 합니다. make, have, let은 사역동사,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세 가지는요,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to부정사가 없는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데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빠에게 세차를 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시켰어요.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목적격 보어가 오는지 볼게요. Mom wanted me to eat the cake. 엄마는요, 원했어요. 나를요, 뭐 하는 걸 원했어요? To eat the cake. 아, 이렇게 케이크를 먹었으면 하고 원하셨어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목적격 보어 자리 보니까 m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네요. 이런 스타일의 오형식의 문장이 있다라는 것도 체크하시고요. He saw me dancing. 자, 여기 볼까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왔나요? 현재 분사 형태의 ing가 들어왔네요. 그가 봤어요. 누구를요? 내가 뭐 하는 거요? 춤추고 있는 거요. 아, 지금 그 상태를 나타내주는 현재 분사 형태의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구나. 체크해 주시고요. 자, we heard your name called. 자, 우리 들었어요. 너의 이름을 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어떤 걸 들었어요? 너의 이름이 불리워지는 것을 들은 거죠. 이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분사 pp 형태가 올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목적격 보어가 나타납니다. 자, 형광펜 짝짝짝 해주시고 과연 이 목적격 보어 여섯 개를 어떻게 외워야 될까? 문장에 맞는 동사들의 특징을 잘 생각해 보면서 외우시면 조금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장 중 목적격 보어가 쓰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A. I kept my eyes open. B.
자, A를 볼까요? 나는요, 이런 상태 유지했어요. 어떤 상태? 내 눈을 열린 채로. 그러니까 눈을 뜬 채로 있었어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my open is open 제대로 잘 쓰여져 있네요. 자, 오형식 문장이었고요. Number two, B번. She showed me a report card. 그녀는요, 보여줬어요. 나에게 무엇을? 리포트 카드를. 그래서 목적어랑 목적어가 두 개 쓰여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인 사형식이었고요. C. Bob gave her a ring. 밥은요 줬어요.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녀에게 반지 하나를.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인 사형식. We call our cat Kitty. 자, 우리는 부릅니다. 뭐를요? 우리의 고양이를 뭐라고요? 키티라고. 자, 이렇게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쓰여진 오형식 A와 D번이 바로 오형식 목적격 보어가 사용됐네요. 동사에 따른 목적격 보어 형태를 익혔다면 거기에 따라오는 동사도 한번 훑어보는 게 좋습니다. 자, 목적격 보어에 명사나 형용사구가 오는 동사들 쭉 한번 훑어보면요. Make, get, turn, keep, leave, drive. 어떤 목적어를 형용사 상태로 만들다. 아니면 어떤 목적어를 이런 명사 상태로 부르다, 선택하다, 뭐라고 생각한다, 믿다, 이런 동사들이 나온다라는 특징 꼭 익혀두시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오는 동사들 보면 원하고 wish, force, 어떤 강제로, allow, 허락하고, get, cause, enable, persuade, tell, help, warn 이런 것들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혹은 삼 학년 때 정말 많이 나오는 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더욱더 to부정사가 나오는 동사들 잘 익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사역동사, 그리고 지각동사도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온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각동사는 원형 부정사인 동사 원형만 오는 게 아니라 현재 분사, 그래서 you saw me dancing 처럼 너가 봤어요. 뭐를요? 내가 춤추고 있는 그 장면을 보고 있다라는 걸 강조를 할 때 현재 분사를 목적격 보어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가 쓰여지는 동사들을 볼 때 want, make, have, get, find 등 목적어가 피피가 되도록, 이런 상태가 되도록 동사합니다. 이런 식의 오형식의 문장이 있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잘 따져야 할 때가 있어요. 바로 능동일 때는 현재 분사를 쓰지만 수동 관계일 때는 목적어와 목적격 관계의 수동 관계를 나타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 분사가 온다라는 거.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She heard her name called somewhere. 그녀는 들었어요. 그녀의 이름과 called라는 피피의 관계를 보면 되거든요. 이름이 스스로, 이름이 자기 스스로 막 불릴까요? 나 이름이야. 이렇게 말하나요? 아니죠. 아니죠. 이름은 불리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calling이 아닌 called가 들어갔다라는 거. 아, 지각동사일 때 목적격 보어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 관계를 잘 따지시면서 문제 푸셔야 되겠습니다.